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부천시 원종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서해선을 이용할 수 있는 원종역 도보 5분의 초역세권 현장으로 초기 분양가에서 1억 2천만 원 이상 할인된 특가 세대로 나와 있어서 담아왔고요. 101동, 102동 두 개 동으로 나와 있고 지상 1층에서부터 지하 2층까지 자주식 주차 120% 가능합니다. 방 3개, 베란다 2개에 38평대의 초대형 남향 거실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4, 5인 가족분들 지내시기에도 여유로운 공간으로 나와 있습니다. 서울과의 진입이 가장 빠르면서 살기 좋은 동네 부천 원종동에 각종 호재들이 있어서 이미 집값이 많이 올라간 상태지만 파격 할인 분양하는 오늘의 집 좋은 조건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자세한 분양가 문의는 매물번호 기억하셔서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